대한민국 최초의 월드스타, 한국 영화의 자존심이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전설적 배우. 오늘은 네 살에 연기를 시작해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된 배우, 어린 나이에 영화계에 발을 들인 단순한 아역 스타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청춘 드라마 고교생 일기로 국민 하이틴 스타가 된 그녀였지만, 하지만 진짜 전성기는 영화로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여성상을 극단적 스펙트럼으로 자유자재로 넘나들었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파격적인 영화 씨받이로 동양 배우 최초 베니스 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을 거머쥡니다. 단순한 인기 배우가 아니라 한국 영화의 위상을 세계에 알린 진정한 개척자였습니다. 바로 월드스타였죠. 천구백팔십구 년 아제아제바라아제에서는 삭발 투혼까지 감행하며 또다시 세계 영화제를 휩쓴 그녀. 그리고 이천일 년 드라마 여인천하로 안방극장을 뒤흔들며 국민 모두가 인정한 연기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부산국제영화제의 공동집행위원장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연상호의 영화 정이에 출연, 약 십 년 만에 영화계로 복귀하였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촬영을 마치고 연내에 개봉할 예정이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면서 병원을 다니기 시작한 상태였다고 해요. 그러던 중 오월 오일 오전부터 두통을 느낀 강수연은 본인이 백십구에 신고해 구급대원들이 출동하기도 했으나 당시에는 병원 후송을 원치 않아 철수했다고 한다. 하지만 오후에 신고를 받고 백십구가 다시 출동하였으나 안타깝게도 이미 심정지를 일으킨 상태로 발견되었다고 한다. 이후 심폐소생술을 받으면서 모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어 뇌출혈 진단을 받았고 혼수 상태에서 병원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 다음 날에는 중환자실에서 경과를 지켜보고 있는 상태라고 알려졌는데 수술을 통한 치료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했다. 병원에서 수술을 해도 경과가 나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 이 소식들이 언론 보도로 알려지고 많은 팬들과 관계자는 그의 쾌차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줄지어 발표하며 희소식을 기다렸죠. 오월 칠일 오후 세 시 결국 의식불명 상태에서 치료를 받던 중 증세가 급격히 악화되어 더 이상 회복하지 못하고 향년 오십오 세를 일기로 하늘의 별이 되었어요. 사인은 뇌동맥류, 뇌출혈로 알려졌어요. 독보적인 아름다움과 타고난 연기 재능, 여기에 완벽주의에 가까운 프로근성까지 배우의 삼 요소를 모두 갖춘 완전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국의 연예계의 영원한 여왕으로 기록될 그녀는 바로 배우 강수연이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